자, 두 번째 그림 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이것이 바로 주유청강이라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음, 이 그림을 보시면 봄으로 보여지는데요. 뱃놀이를 떠나는 양반들과 가채머리를 한 기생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남녀가 다 짝을 이루고 있죠. 보면은 어, 일단 저기서 일하는 사람이 있네요. 자, 좌측 제일 끝에 보면 노젓는 뱃사공이 보입니다. 고용된 사람이겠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면 피리 부는 머슴매가 하나가 있죠. 이 피리 부는 남자 같은 경우도 역시 고용된 악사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 보면은 기생으로 보이는 여자가 물에 손을 적시고 있고 옆에서 남자가 사랑스럽게 그 기생을 바라보고 있고요. 어이구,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갓을 쓴 선비가 세상에 back hug로서 기생을 뒤에서 끌어안고 민망한 장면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짝이 떨어져 있는 커플이 있네요. 가운데 이렇게 뒷짐을 지고 있는 선비에 오른쪽 끝에서 혼자 생황을 불고 있는 여자. 이들은 왜 다정하게 달라붙어 있지 않고 떨어져 있는 걸까요? 그거는 바로 가운데 있는 아, 저 선비의 옷차림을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하얀 띠를 이렇게 두르고 있죠. 맞습니다. 저 사람은 상중입니다. 집안에 부모님 중 한 분이 돌아가신 겁니다. 자, 근데 상중인데 집에 있자니 미쳐버리겠고 어떻게 놀고 싶어서 나왔는데 상중이라 기생을 차마 끌어안을 수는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뒷짐지고 있는 것이고 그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외롭게 혹은 고혹적인 자태로서 기생은 제일 뱃끝머리에서, 뱃머리에서 생황을 불고 있습니다. 자, 이런 주유청강의 모습인데요. 아, 보면 이제 우측 상단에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죠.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제발이라고 부릅니다. 제 제발이라는 건 뭐냐면, 자, 어떤 사람이 그림을 그렸어요. 그림을 본 사람이 그림을 보고 느낀 점을, 느낀 점을 시로서 이렇게 적어주거든요. 요게 제발입니다. 주로 제발은 남이 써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신윤복 같은 경우는 본인이 제발을 거의 다 쓰거든요. 자, 그럼 신윤복은 여기다 그림 말고 글씨로서 어떤 심상을 표현했을까요? 피리 소리는 바람을 타서 아니 들리는데 흰 갈매기는 물결 속에 날아드네 라고 제발을 써놨습니다. 자, 근데 그림을 보시면은 글쎄요, 피리 소리는 뭐 그래요, 뭐 바람에 가려져 있는지 들리지 않습니다, 우리한테. 근데 갈매기가 그림에 없습니다. 아니, 그 그림에 없는데 신윤복은 왜 갈매기를 얘기했을까요? 그림 밖, 바로 여러분들의 심상 속에 날아드는 거죠. 그 갈매기를 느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멋스러운 그림에 정말 더 멋스러운 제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 작품은 월하정인이라는 아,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제발을 보니까 달빛 으스름한 한밤중 두 사람의 마음은 두 사람만 알겠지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음, 보면 지금 삼경이라는 한자가 보이고 있습니다. 삼경이라고 그러면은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 정도를 말하는데요. 근데 이게 밤 열한 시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저 달의 모양을 보십시오. 저게 뭐냐면 초생달 모양이잖아요. 근데 달의 모양이 되게 희한합니다. 위쪽으로 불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해석하는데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저런 달 모양이 나오려면 새벽밖에는 안 된다. 그래서 삼경은 그냥 뭐 표현상의 제발상의 삼경이고 실제로는 더 새벽녘이 아니었을까, 새벽 뭐 서너 시가 아니었을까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새벽이라도 저런 식의 달 모양은 나올 수가 없다. 저거는 조선시대 후기 적에 월식이 있었는데 월식이 두 번 있었거든요. 근데 신윤복 나이 삼십 대 때 있었던 월식의 그날의 모습을 그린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글쎄요, 뭐 아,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시기가 문제가 아니고요. 이 그림에서 나타나는 신윤복의 마음이 되는데요. 자, 보시면 구도가 특이합니다. 자, 가운데를 반으로 나누어 놨고요. 자, 왼쪽 벽이 있고 오른쪽은 사선으로 벽을 올려놨습니다. 나눠진 구도로서 더 은밀한 두 사람의 모습을 오른쪽에 치우쳐서 보게 하려 함이고요. 자, 보면은 여자는 장옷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글쎄요, 좀 작정을 하고 바깥으로 나온 모습이고요. 재밌는 건 뭐냐면 남자가 지금 여자를 유혹하는 모양새인 것 같아요. 너 나랑 갈래? 어디 갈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여자의 마음은 어떨까요? 남자를 좋아하는 걸까요? 좋아하지 않을까요? 좋아하니까 새벽에 나왔겠죠. 나왔는데 그걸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여자가 지금 치마를 걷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마가 끌리기라도 하면 흙이라도 묻고 소리라도 날까봐 치마를 아예 들어 올리고 작정하고 뛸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자의 발끝을 보시면은 누굴 향하고 있어요? 남자를 향하고 있고 남자의 발끝하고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죠. 결국 이 여자가 지금 수줍어하고 고민하고 있지만은 실제 저 남자와 그림의 오른쪽 상단부로 가려는, 함께 가려는 모습을 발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남자의 모습을 보면은 초롱을 들고 있는데요. 저 초롱이라는 건 오늘날로 따지면 후레쉬 같은 느낌인데 이건 원래 남자 몸종이 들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몽룡이면은 방자가 들고 다녀야 되는데 이 남자가 들고 왔다는 건 뭐죠? 자기의 어떤 보디가드, 몸종까지 두고 자기만 왔다는 건 그만큼 이 만남이 더욱더 은밀한 만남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여자의 얼굴이 잠시 뒤에 우리가 볼 신윤복의 미인도에 나오는 여주인공하고 똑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얼마나 똑같은지 잠시 뒤에 감상을 하시고요. 또 하나 재밌는 건 남자의 모습을 보면 남자도 역시 이렇게 어, 옷을 들어 올렸는데 재밌는 건 수염이 없습니다. 자, 수염이 왜 없을까요?
뭐라고요? shave를 했다고요? 면도를 했다고요? 아, 조선시대는 신체발부 수지부모라고 그래서 절대 제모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그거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뭐 수염이 나지 않는 남자는 없으니까 아주 어린 남자 아니면, 그렇죠. 어린 남자라기보다는 그 남자의 신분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수염을 지웠다라고 추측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날 생각할 때 저 여자는 신윤복이 사랑한 미인도 속의 주인공이고 저기서 유혹하는 것은 신윤복 자신이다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자, 그럼 미인도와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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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것이 바로 미인도가 되겠습니다. 자, 제발을 보면 저 작은 여인네의 가슴 속에 담겨있는 봄볕 같은 정혜까지 어찌 붓끝에 담아내겠느냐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자, 이 여인 글쎄요. 음, 제발의 내용을 보니까 신윤복이 이 여자를 좀 좋아하고 있는 듯 보여지고요. 자, 그럼 이 여자의 마음 상태를 보겠습니다. 어, 가채랄지 어떤 입은 옷을 봤을 때 기생으로 여겨지게 되고요. 뭐 전형적인 조선의 미인이죠. 얼굴은 하얗고 볼은 발그스름 통통하고요. 또 눈은 가늘고 눈썹은 반달 모양으로, 그리고 입술은 앵두처럼 아주 이쁜 입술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여자 지금 굉장히 수줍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빛이 지금 보면은 우측 하단을 살포시 내려다보고 있고 손끝을 보면 어쩔 줄 몰라서 노기, 노리개를 만지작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 손에서 그 마음을 나타낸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상상을 해보면 신윤복이 그림을 그리고 있고 그의 뜨거운 눈빛에 어쩔 줄 몰라서 이렇게 뭐 놀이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좀 손을 어쩔 줄 몰라 수줍어하고 있는 이런 형태의 모습이 되겠고요. 그리고 신윤복의 그림을 보면 대부분 훔쳐보는 관음증을 표현해놨잖아요. 근데 유일하게 이 그림은, 그림은 혼자 딱 서 있어요. 훔쳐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죠. 있지요. 바로 여러분께서 훔쳐보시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 여인을 바라보는, 아니면은 신윤복이 이 연을, 이 연인을 그리고 있고 서로 어떤 심상으로서 사랑을 나누는 것을 우리가 훔쳐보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감상하시면 딱 좋을 그림이 바로 신윤복의 미인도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작품을 보겠습니다. 이 제목은, 이 그림의 제목은 여러분들이 붙여주십시오. 자, 제목이 특별히 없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붙여주세요. 뭐라고 붙이시겠습니까? 뭐 고개 돌린 여인이요? 아니면 수양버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불리울 때는 기다림 혹은 그리움이라는 제목으로 불리우게 됩니다. 제목을 딱 들으니까 좀 짜, 짠하다기보다는 이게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가슴이 좀 이렇게 울렁울렁하지 않습니까? 음, 지금 계절을 보니까 수양버들이 내려와져 있고 그리고 또 꽃망울이 터져 있는 걸 보니까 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보니까 가채머리를 한 여자는 고개를 돌리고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이 여인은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아, 그렇죠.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것 같고. 그렇죠? 그럼 사랑하는 사람이 직업이 뭘까요?
그렇죠. 저 여자가 뒤에 들고 있는 게 저게 바로 속립이에요. 속립이 뭐냐면 스님들이 쓰는 모자입니다. 이 여자는 스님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스님. 자, 모양새를 보니까 글쎄 뭐 기생인지 그렇게 여염집 교수 같지는 않은데 이 여자가 기다리는 건 스님. 스님을 사랑을 해서는 안 되죠. 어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봄날의 사랑을 한 폭의 그림에 담고 있습니다. 이루어질 수 없기에 더 아름답고 더 애절하게 우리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수 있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신윤복의 그림을 우리가 쭉 살펴봤는데요. 뭐 마음 같아서는 뭐 밤새워 같이 보고 싶지만은 뭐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laughs> 또 같이 그림 감상하기로 하고요. 아, 신윤복이 어떻게 해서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었을까? 뭐 배경에 대해서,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면, 아까 신한평 얘기 잠깐 말씀드렸지만 신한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뛰어난 도화서의 화가였는데 정조실록에 나와요. 정조실록 보면 김홍도와 함께 삼인에게 정조가 어진을 세 번이나 그리게 했다, 이렇게 기록에 나오거든요. 그 임금님의 어진 초상화를 그릴 정도면 당대 최고의 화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신한평이었고 그의 자식이 신윤복이었으니까 뭐 타고난 재능도 있을 테고 뭐 자기 아버지랄지 아니면 뭐 삼촌이라고 불렀겠죠. 김홍도의 그런 어떤 느낌을 많이 받았을 거라고 추측이 되고요. 음, 그리고 당시 이 사람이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건 일단 집안이 좀 살았다는 얘기죠. 살았다는 얘기고, 우리가 좀 신윤복의 모습을 떠올려 보면 글쎄요, 제가 볼 때는 뭐 좀 용모 수려하고 다소 좀 말수가 적고 새님 같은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관음증이랄지 좀 표현할 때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좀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고요. 어, 그리고 조선시대 같은 경우 특히 십팔 세기에 그 경제가 발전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자 농민 등장하고 부자 상인, 부자 수공업자가 등장을 하면서 그들이 먹고 마시는 술집들, 뭐 유곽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술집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거든요. 그런 데서 서민들은 스스럼 없이 사랑을 나눴고 그런 것이 우리의 풍속이었고 그런 서민들의 솔직한 삶을 그대로 그림에 옮겨낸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대적 분위기에 많이 영향을 받은 것이지요. 그래서 김홍도 같은 경우는 신분이 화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임금님 면도 있고 자기 그 쌓아올린 것도 있는데 최대한 긍정적으로 토속적으로 같은 사물을 바라봤다면, 신윤복 같은 경우는 화원도 아니고 뭐 무명의 화가 아닙니까? 뭐 집안은 좀 좋지만 제가 볼 땐 집에서 내놓은 자식 같고요. <laughs> 그림들 보면 절대로 촉망받을 수가 없어요. 제가 볼 땐 거의 내놓은 자식, 뭐 집, 집시처럼 보헤미안처럼 바람처럼 떠돌아다니면서 정말 자신만의 시각으로 인간의 어떤 본성인 그런 성의 에로티시즘을 당시 시대의 어떤 편견이랄지 고정관념을 뛰어넘어서 자유롭게 그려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진정한 바람의 화원 신윤복이었습니다.